송가인이 자신의 첫 번째 영화에서 눈부신 성공을 거두며 1시간 만에 무려 30만 석이 매진되고 총 매출 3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흥행을 넘어선 역사적인 기록으로 국내 최대 극장인 CGV부터 롯데시네마에 이르기까지 영화를 보기 위해 몰려든 관객들의 열기로 전국의 극장이 들썩였습니다. 이 영화는 5월에 개봉하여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수백만 명의 관객이 송가인의 첫 스크린 출연을 기다려왔습니다. 이처럼 높은 기대를 모은 송가인의 영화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개봉할 예정이며 이는 소속사에서 현재 적극적으로 검토 중인 사항입니다. 영화의 성공은 송가인이 가수로서 이미 입증된 실력을 바탕으로 배우로서의 새로운 도전에 성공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릴 적부터 노래 재능이 뛰어났던 송가인은 가수로서의 활동을 이어가면서도 할아버지의 권유로 배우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배우 박원숙은 송가인의 집을 직접 방문하여 그녀의 참여를 요청할 정도로 그녀의 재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송가인의 영화로 인한 이러한 대중의 기대감과 열정은 그녀가 배우로서 겪어야 했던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완벽하게 도전을 소화해낼 수 있는 배우로 성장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박원숙은 송가인이 가수에서 배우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많은 노력이 필요했다고 언급하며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과 도전의 결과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길을 택함으로써 송가인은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